안녕하십니까. 압구정필성형외과 김잉곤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의 좋은 질문 주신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시원하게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겨드랑이로 수술을 했는데 피주머니를 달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듣기론 친구한테 요즘은 피주머니를 대부분 안 하던데? 라고 하니까 피주머니를 하는 게 가슴에 고인 피를 깨끗하게 빼주니까 좋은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정말 피주머니를 차는 게 좋은 건가요?
가슴 성형 하시고서요, 피주머니를 차야 되느냐 또는 안 차야 되느냐, 참 좋은 질문이에요. 수술한 부위에 되도록 빈 공간이 없어야 상처가 잘 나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슴 확대 성형처럼 조직 속에 보형물을 넣다 보면 수술 후 얼마 동안은 이 보형물 주위에 빈 공간이 남아있을 수 있게 됩니다. 공간이 비교적 작거나 미미하면은 대개 주위 조직이 자라 들어와서 메꿔지게 되므로 해결이 되겠지만, 이 반대로 이 공간이 너무 크거나 또는 작더라도 지혈이 안 됐을 경우에는 체액이나 혈액이 고이게 됩니다. 체액이나 혈액이 공간에 남아있으면 주위 조직이 자라 들어오기가 어려워요. 또 공간이 줄어들지도 않아요. 상처 치유도 더디게 되고요. 더구나 이렇게 고인 체액이나 혈액은 세균의 아주 좋은 번식처가 되어 마침내 염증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물질인 보형물을 사용하는 가슴 성형술에 있어서는 아주 치명적이어서 당장 보형물을 제거하고 염증 치료에 몰입해야만 하죠. 꿈꿨던 예쁜 가슴은커녕 염증이 발생한다면 그야말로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인가요? 설사 염증을 일으키지 않았다 하더라도 가슴 확대 성형의 가장 흔한 합병증인 구형구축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보형물을 삽입하는 가슴 성형은 아무리 조심을 해도 지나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완벽하게 멸균된 환경에서 한치의 오염도 없이 있어서는 안 되게, 그리고 보형물을 공간에 적절히 만들어서 빈 공간을 될수록 줄여야 하고 단 한 방울의 출혈도 없도록 지혈을 철저히 하여 수술하는 것이 가슴 확대 성공의 가장 기본적이고 첫째가는 법칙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완벽한 지혈이라 해도 육안으로 한계가 있게 마련해서 또는 미처 지혈하지 못하고 놓친 출혈이 있을 수가 있으며, 때로는 수술이 끝난 뒤에 뒤늦은 출혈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요. 수술 후 사용하는 피주머니는 바로 이러한 경우를 대비하기 위한, 그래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음압으로 빈 공간을 줄여도 주고 또 흐르는 혈액이 보형물을 주위에 고이지 않도록 밖으로 흘러나오도록 하는 것이죠. 겨드랑이로 수술하신 님의 친구분이 피주머니를 하셨다면은 다 이러한 사항을 고려하여 내린 결론에 따라서 피주머니를 하셨을 테니까 참 잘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가슴 확대 성형 수술 후 피주머니를 반드시 하는 것이 좋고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최근에는 오히려 가급적이면 거의 모두 피주머니를 하지 않고 피주머니를 피하는 경향으로 바뀌었습니다. 잘못하면은 체위의 세균이 오히려 피주머니를 통해서 역으로 가슴 쪽 체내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수술 시 완벽한 지혈이 어려웠거나 또는 출혈 소인이 있는 환자인 경우에는 피주머니를 안 하자니 안심이 안 되고 또 하자니 깨림직할 수가 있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여 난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방법에 따라서는 이러한 고민이 전혀 필요 없게 됩니다. 겨드랑이나 유륜이나 또는 가슴 밑선을 수술할 경우와는 달리 배꼽가슴 성형일 경우에는 전혀 피주머니를 찰 필요도 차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겨드랑이나 유륜이나 또는 가슴 밑선으로 수술할 경우에는 혈액이나 체액이 가슴 내에 고이면은 밖으로 내보낼 길이 없으니까 필요하면은 피주머니를 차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배꼽가슴 성형은 가슴 내에서 설사 혈액이나 체액이 고인다 하더라도 곧바로 배꼽 쪽 통로를 통해서 중력에 따라 저절로 흘러내려가거나 가슴에 고일 수가 없어요. 더구나 배꼽 쪽 통로를 따라서 내려가다가 주위 조직에 다 흡수돼 버리고 맙니다. 이러한 이유로 배꼽 가슴 성형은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수술 후에 피주머니를 전혀 차지 않는 한 유일한 방법입니다. 좋은 답이 되셨기를 바랍니다.